오늘 우리 K증시는 완전히 반도체의 날이었습니다. 그 이면에는 아리송했던 FOMC보다는 그래도 기대 이상이었던 CPI에 더 열광하면서 외국인들이 오늘 우리 K증시에서 하루에만 선현물 합쳐서 3조 원 가까운 초대형 폭풍 순매수로 대응했죠. 거기다가 오늘 공매도 개선안에 대해서 금융당국이 입장을 밝힌 게 이제 외국인이든 내국인이든 인순이 누님이든 박일준 형님이든 하여간 누구든지 불법 공매도 걸렸다면 바로 최고 무기징역형까지 가능하게 이렇게 규정하겠다, 이렇게 초강세를 뒀고요. 그다음 이제 공매도 재개 시점도 넉넉하게 내년 1분기로 이렇게 금융당국이 재확인시켜줬습니다. 근데 오늘 K증시 외국인들에게 이런 공매도 엄벌 소식은 오히려 이제 좋은 소식이 아니고 악재였는데, 그럼 왜 도대체 외국인들이 오늘 정말 그렇게 며칠 굶은 사람이 허겁지겁 막 밥 먹듯이 그렇게 우리 한국 주식을 쓸어 담았냐? 이건 당연히 미국발 호재였는데요. 일단 CPI의 경우는 렌트비, 그러니까 이제 주거비 쪽이 올랐지만 이걸 에너지 가격 하락이 더 크게 상쇄하면서 예상보다 낮은 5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기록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CPI에는 역시 바이든이 미국 내 원유 생산 최고치로 잡아돌린 그런 공이 또 컸습니다. 그다음 오늘 FOMC는 진짜 어제 골드만삭스 프리뷰 내일 뉴스 외국계 리포트에서 전해드렸던 그대로 일단 올해 금리 인하는 세 번이 아니라 딱 한 번이다. 그 대신에 그 시기에 대해서는 너무 집착하지 마라. 어차피 딱 한 번밖에 못 쓰는 카드니까 9월에 일찍 쓰면은 연말에 허전할 거고, 그러다가 이제 여름 지나고 미국 대선 끝나고 12월에 훈훈하게 써도 나쁘지 않고, 하여튼 그 시기는 정하지 않았으니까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식으로 연준이 이제 타일렀죠. 그 다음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확실하게 때려잡았다는 신뢰가 아직 부족하다고, 그래서 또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다는 이런 뻔한 소리를 했고, 대신에 연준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약간 보수적일 수밖에 없으니까 좀 이해해라, 이런 발언도 했는데, 사실 이거는 누가 봐도 좀 매파적인 스탠스였죠. 그래서 이제 오늘 서울 환시도 모처럼 이제 환율 급락으로 출발은 했지만 장중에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아직까지 경계감은 가시지 않았다는 이런 느낌을 줬는데, 그러나 먼저 뉴욕 증시가 이런 FOMC보다 CPI가 더 반갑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했고요. 전형적인 정말 하루 동안에도 호재에 민감하고 악재에 둔감했던 플레이였다. 그래서 이제 보시다시피 CPI 발표 직후에 모든 지표들이 위험자산 선호 쪽으로 급발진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새벽에 FOMC 성명서하고 파월 의장 기자회견 때는 그냥 과속방지턱 스무스하게 넘듯이 이렇게 이제 형식적으로다가 브레이크에 발만 갖다 대면서 그래도 질주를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모처럼 그 현란한 드라이빙이 돋보였던 게 바로 이제 테슬라였습니다. 비록 이제 장중에 180달러 딱 닿자마자 바로 그냥 폭포수 같은 대량 매도세에 때려 맞긴 했지만 그래도 모처럼 반등다운 반등 나왔고, 이거는 조금 이따가 외국계 리포트에서 보여드릴게요. 하여간 오늘 우리 K증시에서 외국인들이 선물, 현물, 코스피, 코스닥 그냥 닥치는 대로 매수하면서 토탈 3조 가까이 사들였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갈 거를 기대하고 들어간 그런 오픈 포지션이 아니라 오늘 선물 옵션 이제 만기일 맞아가지고 하방 포지션 일시 청산하면서 시총 상위주들이 반발 매수로 주로 상승을 주도한, 한마디로 클로징 포지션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아까 이제 장중에 환율이 갑자기 이제 상승 플러스 전환하면서 외국인들한테 야야야 이제 속도 좀 줄이라고 그렇게 노란색 신호등이 켜졌는데, 오히려 그때 외국인들이 더 가속 페달을 밟아버린 그런 걸 보면서 그럼 이 다음에는 빨간불이 나오는 게 수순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여간 그래서 이번 FOMC에 대한 월가 IB들의 반응을 보면은 제일 중요한 금리 인하 시점을 놓고 현재 9월하고 12월로 이제 갈리고 있는데, 일단 이번 연준 점도표에서는 올해 금리 인하는 딱 한 번이라고 이제 못을 박았고, 그 뒤로 장기 전망은 뭐 그냥 SF 소설급이라고 치고, 그래서 골드만삭스를 비롯해서 모간 스탠리, 시티, 노무라 이런 데는 올해 이제 11월이 미국 대선이니까 일찌감치 9월에 금리 인하를 해놓고 그 뒤로는 이제 여러 가지 정책 변화도 있을 것이고 또 변동성도 크고 하니까 연말까지는 금리 동결로 밀고 간다, 이런 시나리오를 베팅하는 거고, 반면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UBS 같은 데는 연준이 어떤 애들인데 그런 불확실성을 감내하겠냐, 결국은 미국 대선 다 끝나고 올해 12월에나 금리 인하를 선심 쓰듯이 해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국채 금리랑 달러 가치가 오늘 새벽에 급락 나오면서 안전자산 후퇴, 즉 유동성의 진한 향기가 또 월가 전체로 막 퍼지다 보니까 애플과 엔비디아는 서로 유동성을 더 많이 먹겠다고 막 싸우는 용호상박의 대결을 펼쳤고, 결국 오늘은 둘 다 똑같이 배불리 먹고 똑같이 승자가 됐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 새벽 미국 증시 마감 직후에 실적 발표한 브로드컴, 여기도 역시 매출, 영업이익, 가이던스 모두 예상을 돌파한 호실적을 기록했고요. 거기다 지난 1분기에 AI 관련 칩 매출이 2배로 늘었다고 해가지고 이게 또 엔비디아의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브로드컴 호실적을 보고 더 기뻐했던 거는 정작 엔비디아의 젠슨 황, 그러니까 우리식 이름으로 황인훈 형님이었던 것 같은데, 왜냐면은 브로드컴도 역시 AI 칩을 저렇게 많이 팔아먹었다는 거는 엔비디아가 지금 미국 정부에서 그 반독점법 조사 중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럼 독점이 아니다, 이런 증거가 브로드컴의 실적에 들어있었던 거야. 그렇다고 뭐 엔비디아가 브로드컴한테 실적의 파이를 뺏기느냐? 그것도 전혀 아닌 게 지금 파이 자체가 거의 그냥 하루하루 엄청나게 부풀어 가고 있기 때문에 AI 반도체 업계는 모두가 다 함께 앞으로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뜻이죠. 거기다가 이제 브로드컴은 진짜 엔비디아를 여기야말로 미러링하는 전략을 썼는데 이제 당장 7월 달부터 자기들도 1대10으로 주식 분할하고 또 자사주 매입도 더 늘리겠다, 이렇게 발표했고요. 이미 브로드컴 실적 자체도 오늘 더할 나위 없이 좋았던 데다가 엔비디아 따라하기 전략까지 공개하니까 그럼 이제 월가에서 어디 보자. 엔비디아하고 지금 차트를 봤을 때 브로드컴이 아직 주가가 훨씬 더 싸 보인다 이러면서 애프터마켓에서 브로드컴 주가가 15%까지 아까 급등해 나왔습니다. 이거 덕분에 오늘 우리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등등 K반도체주들은 개장과 동시에 갭상승 출발해가지고 정말 하루 종일 강세를 이어나갔고, 반면에 애플 관련주들은 어제 급등 이후 다시 좀 관심의 뒤편으로 밀리면서 오늘은 주가도 후퇴를 했죠. 런하 반갑습니다. 오늘 진짜 덥지 않아요? 저는 진짜 체감 온도가 오늘 한 38도 되는 것 같아요. 조만간 이 더위를 피해서 저는 어디론가 떠날 예정입니다. 자, 이번 주는 미국에서 CPI, FOMC 그리고 오늘 우리 선물옵션 동시만기일까지 그야말로 이벤트의 홍수였는데, 그 와중에 또 관전 포인트가 바로 AI 신제품을 공개한 애플하고 1대10 주식 분할을 적용한 첫 주를 맞이한 엔비디아의 어떤 롱 숏 대결이었죠. 진짜 시소에 둘이 올라탄 것처럼 이게 시소가 수평은 잘 없다고 항상 이제 한쪽으로 기울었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이렇죠. 그래서 일단 월요일은 엔비디아 승, 그 다음 화요일은 애플 승리, 그리고 이제 오늘 새벽에는 거의 막상막하로 사실상 이제 무승부였습니다. 근데 일단 상승률로 봐서는 현재 애플이 앞서가고 있지만 과연 엔비디아가 여기서 꺾이고 그럼 다시 수급이 애플로 이동을 할 거냐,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솔직히 판단이 좀 쉽지 않은 게, 현재 월가에서는 엔비디아의 숏치고 애플의 롱으로 매수하는 이런 포지션이 미리 정말 일찌감치부터 준비가 돼 있었는데, 그럼에도 엔비디아 숏이 생각보다 잘 안 통해. 왜냐면 지금 이제 주가가 10분의 1로 싸졌다 보니까 기존에 150만 원대에서 이제 지금 15만 원대라서 15만 원이면 한 주 더 살 수 있지, 이런 수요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와 애플의 싸움은 대마불사와 구관이 명관 이런 어떤 속담 간의 싸움, 그런 어떤 전통적인 증시 가치관의 격돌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우리 그 언론 기사에서 가장 욕을 많이 먹은 인터뷰가 하나 있었는데, 이게 바로 삼성증권 리서치 소속 두 분의 애널리스트가 2차 전지에 대해서 견해를 밝혔습니다. 두 분 다 벌써 10년 가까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2차 전지 그 리튬 LFP가 뭔지도 모를 때부터 화학 업종에서 이 배터리를 연구하던 분들인데, 에코프로를 비롯한 2차 전지 소재들의 경우는 작년에 한번 광풍이 불었다가 지금 주가가 거의 3분의 1토막 수준으로 부러졌는데, 그럼에도 지금이 주가가 더 비싸다, 이렇게 완전히 일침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작년에는 그나마 실적이 상향이 되고 실적 전망치도 올라가고 그래서 멀티플도 후하게 줄 수 있었지만, 현재는 적자로 다 꺾였는데도 이 정도 주가면 오히려 지금이 더 고평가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제 삼성증권이 파악한 우리 K 양극재 기업들의 평균 PER이 47배인데, 이게 원래 유럽연합의 그 중국 전기차 관세 소식 나오기 전에 44배였던 게 유럽에서 중국 전기차에 관세 왕창 때린다고 그걸 호재라고 최근에 주가가 다시 올라가지고 이렇게 47배가 됐고, 이거는 오히려 개미꼬시기급으로 살짝 올렸다가 다시 후드려 패버리는 그런 나락 시나리오가 될 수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댓글은 또 살벌했는데, 또 그놈의 친중 매국노, 그리고 여의도 개관들이 개미 털기에 여념이 없구나, 안 속는다 이번에는, 이런 거. 그 다음에 봐라, 저 사람들이 진짜 2차전지 전문가다. 니네들이 2차전지 전문가라고 칭송하는 그 유튜브에 맨날 기어나오는 두 사람은 그냥 책팔이, 강의팔이, 회원팔이, 장사치들일 뿐이다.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말 나온 김에 이번 유럽연합 선거 결과 중국 전기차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 명령이 드디어 떨어졌고, 여기에 대한 수혜주로 K2차전지주들이 꼽혀가지고 요 며칠 막 꿈틀거리면서 거래량도 이제 급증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그 삼성증권에서는 조심하라고, 그러다 또 몰린다니네, 이렇게 경고를 했고, 그럼 이제 미국 현지 상황은 어떤지 한번 미국으로 날아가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제네럴 모터스는 올해 2024년 전기차 생산하고 인도대수 전망치를 각각 하향 조정을 했는데, 일단 제네럴 모터스 생산량의 경우는 전기차 기존 20만 대에서 30만 대 사이를 이번에 20만 대에서 25만 대 사이로 이제 최대치를 5만 대 줄였고, 그 이유는 이제 우리 제네럴 모터스는 수요에 맞춰서 자동차를 제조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국 전기차 수요는 예상보다 더 부진해질 거기 때문에 우리도 생산 줄이는 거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올해 미국 전체 자동차 판매에서 전기차 비중이 10%대에 이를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 제네럴 모터스는 그보다도 낮은 8%를 자체 차량 판매 비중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을 전망한대요. 그 다음 오늘 모처럼 급등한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JP모간에서는 바로 오늘 밤 현지 시간 6월 13일 이제 테슬라 주총인데, 여기서 핵심은 일론 머스크에 대한 보상 패키지, 그러니까 급여랑 스톡 옵션이 정당했는지에 대한 주주들의 판단, 그리고 로보택시 전략 등이 될 거다. 근데 사실 이 두 가지가 뭐 거의 그냥 고구마 줄기처럼 엮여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게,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테슬라 CEO 자리에서 물러난다고 하면은 테슬라의 AI, 그러니까 인공지능 전략은 당연히 올스톱 될 수 있고, 그럼 로보택시도 역시 아니 그 ECU를 차에서 뽑아가 버리면 차가 가겠어요? 당연히 그러니까 이제 퍼져버린다는 거죠. 근데 현재 테슬라 경영진은 완전 자율주행을 위한 그 비전 기반 접근 방식에 있어서 테슬라의 우월함을 바탕으로 이것이 가장 낮은 비용으로 FSD, 이게 Full Self Driving, 이 시장 확장에 가능한 방법이라고 믿고 있다. 그럼에도 JP모간에서는 아 그건 네 생각이고 라고 하면서 테슬라 목표가 115달러의 투자 의견 underweight, 즉 비중 축소로 그냥 뺨따구로 그냥 후려쳐버렸습니다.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이제 테슬라 얘기 나온 김에 우리 K2차전지 관련해서 UBS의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들 summary를 보겠는데, 이제 최근 바이든 정부의 국세청과 에너지부는 clean vehicle, 우리말로 친환경차 보조금 대상에서 해외 우려 기업, 그 FEOC에 대한 최종 지침을 정했는데, 이 결과 중국 기업들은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에 진입하는 게 더 어려워졌다. 다만 중국에서 공급된 후에 북미에서 코팅된 분리막은 그래도 적격 배터리 부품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이제 SKIET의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매도로 하향 조정하고, 중국 윈난에너지 투자 의견은 반대로 매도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한다. 그 다음에 중국 전기차에 대한 유럽연합의 관세는 일단 미국이 먼저 관세 100%를 때렸고, 그 다음에 유럽연합이 최근 뭐 비율은 좀 다르지만 비슷한 강도의 관세를 마련한 거다. 근데 이런 조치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비중이 제일 큰 중국산 전기차의 가격을 더 비싸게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전체 전기차 수요를 제한하는 부작용을 낳을 수가 있대요. 그 다음에 이제 2차 전지 소재에 있어서 리튬 가격은 단기적으로는 이제 바닥을 쳤고, 그 다음에 흑연 가격은 여기서 더 떨어질 것이다라고 정리를 하고, 그래서 결국 UBS가 우리 K2차 전지주들은 어떻게 보냐. 우선 최선호 종목은 삼성 SDI, 그 다음 선호도 순서로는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포스코퓨처엠. 그 다음 이제 비선호로 넘어가면은 SKIET, 앞에서 이제 매수에서 매도로 의견 완전히 뒤집어져 버린 여기하고 또 에코프로 BM이 꼽혔습니다. 또한 이제 중국에서는 CATL, BRD, 시나노 모두 선호 종목이다. 그래서 목표가를 보면은 삼성 SDI 52만 5천 원, CATL 360위안, 이 두 개는 일단 매수 의견이고, 반대로 이제 매도 의견에는 SKI 테크놀로지 48,100원, 그다음에 에코프로 BM 목표가 15만 원을 UBS가 콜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외국계 리포트 개별 종목으로 또 넘어가 보면은 맥쿼리 증권이 유한양행 목표가를 기존 75,000원에서 이번에 67,000원으로 하향하고 투자 의견은 언더퍼폼, 즉 시장 수익률 하회. 그다음에 CLSA 증권이 SK 투자 의견 아웃퍼폼, 즉 시장 수익률 상회에다 목표가 19만 원. 그다음에 SK 스퀘어 목표가 11만 5천 원에 투자 의견 매수. 그다음에 제이시스 메디칼 목표가 13,000원에 역시 투자 의견 매수입니다. 그 다음 원래 또 이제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니까 우리 삼성전자에 대한 서스퀘하나 증권의 분석을 보겠는데, 최근 확인 결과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부는 수익성과 ROIC, 이게 이제 자본 투입 대비 이익률인데 이 개선에 초점을 맞춘 전략 변경을 시행 중이다. 이 중에서 디램 사업부는 지난 몇 년간 수율 저하를 겪어왔는데 여기에 삼성전자가 활용할 수 있는 충분한 클린 룸 용량이 더해지면 2025년까지 실적이 크게 향상될 수가 있다. 그리고 파운드리의 경우는 테일러 팹이 보류되고 일부 HBM 제조에 삼성전자의 파운드리가 사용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그 이유는 삼성전자가 최첨단 로드맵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다가 어제 이제 디지털 트윈 기술까지 개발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출하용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전분기 대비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걸 결정적 기회로 보고 이제 삼성전자 목표가를 기존 83,000원에서 이번에 85,000원으로 업그레이드했고 투자 의견은 기존 중립을 유지했습니다. 아니, 최근에 거의 모든 외국계 house view가 삼성전자 투자 의견은 당연히 매수고 아니면 비중 확대고, 그리고 목표가는 골드만삭스, UBS 이런 데에서 목표가 10만 원 넘게 잡고 있는데 여기 서스코에 하나는 목표가 85,000원? 그나마 이번에 2,000원 얘따 더 올려준 거 이건 좀 너무 짠 거 아닌가요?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큰일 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아무리 더워도 직접 배달해 드립니다. 자, 이제 내일은 금요일 14일. 마침 14일의 금요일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laughs> 13일의 금요일이 안 좋은 거구나. 하여튼 내일 정부가 K-Security Alliance 통합 및 협업 모색 심포지엄을 개최하는데 증시에서는 사이버 보안이고 이런 거 이제 뉴스 플로우 타기 좋죠. 마침 지금 북한이 똥풍선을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으로 그런 어떤 버그 같은 거 심어버리면은 당연히 거기 사이버 테러로 규정하고 우리가 방어해야죠. 그리고 내일 정부의 자살 예방 정책위 위원 위촉식, 이것도 이제 뉴스 플로우에 올라가기 좋은 주제인데 맨날 그 OECD 회원국 중에서 1등 뭐 이런 불명예만 얘기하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예전에 그 코로나 블루 관련된 테마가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디지털 치료제를 추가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내일 경제관계 차관회의 겸 물가관계 차관회의를 개최하는데 여기는 당연히 이제 식료품 물가가 이제 또 우선이 되겠죠. 또 지금 휴가철 앞두고 또 꿈틀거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내일 보도자료로는 한일 정부기관이 수소경제 공조를 위해서 한자리에 모인다. 이게 제목인데 사실 일본이 이제 전기차에서는 뭐 타이밍을 놓친 건지 아니면은 뭐 이것도 전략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일본은 바로 수소차 쪽으로 점프를 할 그런 정황도 있다고 하죠. 그 다음에 또 내일 우분 고체 연료화 실증 기념식이 있는데 우분? 이게 뭐냐면 그 소똥이요. 이걸 연료로 이제 쓴다는 거고, 이거는 증시에서 바이오 연료 그리고 스마트 축사 이런 쪽. 이어서 내일 금요일 증시 일정은 우선 불금에 어울리게 SM 소속의 에스파가 중국 팬사인회, 그리고 JYP 소속의 트와이스 나연이 싱글로 컴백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즘 유행하는 smart grid, 우리말로 전력 수요 관리 기업 그리드 위즈가 내일 불금을 맞아서 코스닥 상장에 나섭니다. 다음 SP소프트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생성형 AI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코파일럿 행사를 내일 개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풍이 고려아연을 상대로 제기한 신주 발행 무효소송 첫 변론기일이 내일까지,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이 SKIET 매각 관련 보도에 대해서 조회공시 답변 재공시 기한도 내일이고, 그 다음에 네오팩트가 자회사 웨버 인스트루먼트 매각 추진 보도에 대한 재공시 기한까지 다 내일입니다. 그리고 내일 코스피 200, 코스닥 150 지수 정기 변경이 있는데 뭐 편출 종목은 이미 다 뭐 노출이 됐죠. 다음 내일 해외 일정은 중국에서 상하이 국제영화제가 열리는데 여기 범죄도시 4가 공식 초청됐다고 하고, 다음 미국은 5월 수출입 물가랑 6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내일 공개됩니다. 그리고 내일 일본 중앙은행 BOJ 통화정책 결과도 나오는데 만약 여기서 추가 금리 인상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우리 환율에는 또 변동성의 파도가 올 수 있어요. 뭐 방향성은요, 사실 지금으로서는 그냥 랜덤인 게, 일단 이론적으로는 일본이 금리 인상하면 엔화 가치 상승, 달러 가치 평가 절하. 그러면 원화 위안화는 상대적 강세가 아니라 오히려 더 약세로 해서 환율이 올라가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